홀스 오브 페인 가가지고 어, 달려갈 겁니다. 어. 딱 해갖고 어떻게 하느냐 이제. 어. 비켜 비켜 비켜라. 어, 보이죠 화면? 어. 비켜 이 새끼들. 음, 비켜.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어가지고 봐봐 이거. 뚜루루루루루. 이제 닐라탁 잡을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. 어. 닐라탁 잡을 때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야 돼. 어. 닐라탁 뒤통수 쪽 제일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쫓아내. 그 다음에 이렇게 버서크 가지고 갈겨주면은 예, 한판 끝난다는 거. 빨리 죽어라. 죽어. 어, 존나게 쉽죠. 내가 이래가지고 두 번째 캐릭터로 바바리안을 낙점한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